예, 세상 마지막 날에 있을, 일어나는 일들, 이런 제목으로 스가랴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어, 이 스가랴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인데요. 어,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이 주셨던 열네 장의 예언 중 이제 열두 장, 이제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는데요. 어, 그 예언으로서 이 세상, 우리 흔히들 말세라고 하잖아요. 세상의 마지막 날에 그 언약 공동체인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가운데 일어날 일들이 어떤 일들인지를 보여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말세라는 말 우리 잘 안 쓰는 것 같긴 하지만, 어, 이 세상의 마지막 날, 이 세상에는 분명히, 어, 마지막이 있겠죠. 마지막 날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우리는 이 세상에, 어, 마지막에 일어날 일들이 이 어떤 일인지를 알고 또 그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 일들 앞에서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세상의 마지막에 일으키는 일들은 어떤 일들인지 이 스가랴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그 마지막 날들의 일은 첫째로 보면 이 하나님의 백성의 대적들이, 어, 하나님의 진노의 잔에 취해서, 어, 비틀거리고 쓰러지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하나님의 백성의 대적들이, 하나님 백성의 대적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잔에 취해서 비틀거리고 쓰러지게 된다 하는데요. 이 절 삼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 절에는 뭐라고 하는가 하면 예루살렘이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고 되어 있습니다. 어, 구약 성경에서 잔은, 잔은 하나님의, 어, 심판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즉 잔이라는 것은 잔을 마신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 하는 뜻인데요. 여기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어, 모든 민족에게, 세상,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한다. 이 말은 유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 주변, 어, 예루살렘의 대적들을 심판하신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던 주변 모든 족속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는 뜻이 되겠지요. 그리고 삼 절에 나오는, 어, 또 무거운, 어, 돌이 모든, 어, 그 주변 민족들, 특히 삼 절 후반부에 보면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되어 있는데, 예루살렘을 치려고 모이는 모든 민족에게 예루살렘이 무거운 돌이 되게 하겠다. 그래서 그것을 그들이 들려고 무거운 돌이, 돌과 같은 예루살렘을 들려고 하다가 오히려 크게 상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그래서 많은 그 민족들이 예루살렘을 대적하려고 모여들고 또 이렇게 해치고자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을 무거운 돌이 되게 하셔서 오히려 그를 치려 하던 자들이 상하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한마디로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어, 자녀들을 또 하나님의, 어, 사람들을 대적하려고 사람들이 모이고 또 그렇게 모여서 이렇게 공격을 하지만 오히려 그 예루살렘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이 대적들에게 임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려고 하던 자들이, 어, 참 하나님의, 어, 심판을 받게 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런 말씀은 이제 오늘 본문에서 계속 여러 가지 형태로 반복이 되는데요. 이것을 보면 참 깨닫게 되는 것은, 어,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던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고 또 공격하던 자들이 하나님의 진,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되고 또 오히려 흩어지게 되는 것이 마지막 날에 있을 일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어, 당장 눈으로 보기에는, 어, 아마 스가랴 시대도 그랬겠지만, 어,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괴롭힘을 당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변 민족들로부터 이렇게 공격을 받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약해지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 점점 힘들어지고 대적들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마지막에는 지금 그려져 있는 마지막은, 어, 그 모든 것이 역전이 되고 되게 돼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참 지금은 수세인 것 같고, 어, 대적들이 아주, 아주 그 당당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중에는, 어, 오히려 그 대적들을 물리치게 되는 그런 역전의 은혜가 있게 된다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참 우리 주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어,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어, 승리의 말씀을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선포하시는데, 어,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 대적들을 어, 이길, 이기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어, 주권이고 계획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우리가 이 기쁨으로 달려가는 이번 하, 오늘 하루 이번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자로서 소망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 하나님께서 세상 마지막 날에 일어나게 하시는 일은 첫째는 이 대적들을 취하게 하시고 어, 흩으신다 하는 것이었다면 두 번째로 하시는 일은 그 백성을 강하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육 절인데요. 육 절을 제가 한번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고 되어 있습니다. 참 이 스가랴서를 읽다 보면 참 그 스가랴서가 참 문학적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이 그 유다 지도자들을 어떻게 하신다면 나무 가운데에 화로 같게 하신다 이렇게 하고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신다. 그래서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르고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나무들이 빽빽하게 들어있는데, 들어서 있는데 그 가운데 화로, 어, 불을 담아놓는 그릇이죠. 화로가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아무리 나무들이 많다 한들 그 화로 속에 불이 나오게 되면 그 나무들은 다 이렇게 활활 타게 되고 재가 돼버리겠죠. 또 곡식단 말할 것도 없습니다. 추수해서 모아놓은 곡식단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그 곡식단 사이에 횃불이 있어요. 그 횃불이 이렇게 곡식단에 옮겨 붙으면 그 곡식단은 순식간에 다 이렇게 불이 붙고, 어, 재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어, 유다, 유다 백성들, 지금, 어, 참 주변 민족들이 보기에는 너무나, 어, 작고 미미하고, 어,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들인데, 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와 그 백성들을 어떻게 여기시냐면 나무 가운데 화로 같게 여기시고 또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여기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주변에 나무같이 빽빽하게 둘러싸서 또 곡식단처럼 빽빽 빼곡하게 들어서서 그 유다 백성들을, 어, 압박하고 또, 어, 참 이 하는 그 주변 민족들이 오히려 불사름을 당하고 또, 어, 참 이 재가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이, 이것은 하나님의 이 스가랴서를 통해서 일관되게 주시는 메시지인데요. 여러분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 우리가 스가랴서 이 장에서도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의 불성곽이 되어 주시겠다 했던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 어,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그 예루살렘의 불성곽이 되어 주셔서 그 어떤 대적도 이 유다 백성을 괴롭히지 못하게 하시고, 어, 그렇게 지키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즉 어제 이 스가랴서 이 장의 메시지나 오늘 십이 장의 메시지는 동일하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약한 상태로 있지 않게 하시고, 어, 정말 불화로같이 되게 하시고, 어, 횃불같이 되게 하시고 불성곽이 되게 해주셔서, 어, 그 하나님을, 어, 참 의지하는 백성들을 주변의 대적들이 괴롭히거나 또, 어, 어떻게 하지 못하도록 지켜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결코 약한 상태로, 어, 있지 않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 나아갈 때에, 어, 강하게 하시고 힘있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마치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그 백성들을 과 이렇게 가나안을 정복해 들어갈 때에, 어, 이 하나님의 그 말씀에 불순종해서 실패했던, 패배했던 아이성 전투를 제외하고 모든 전쟁에서 한 번도 지지 않고 승리하게 하셨던 것 같은 그런 분이십니다. 어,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예수님의 오심과 다시 오심 사이를 흔히들 마지막 시대, 말세라고 합니다. 어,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나무 사이에 화로요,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시고 또 그렇게 하셔서 승리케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이 참 약속되어진 것은 패배가 아니라 승리가 예정되어 있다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록 이제 우리 앞에 여러 가지 형태의 어려운 문제들이 있습니다. 가족들 가운데도 있고 또 우리 자신에게도 있고 또 우리 교회나 또 우리, 어, 참 이웃들에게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우리를, 어, 횃불 같게 하시고 우리를 화로 같게 하시고 우리의 불성곽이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우리가, 어, 담대하게 나아가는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마지막 날에 일어나게 하시는 일들은 어, 첫째는 대적들을 취하여서 쓰러지게 하신다 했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로같이 되게 해주시고 횃불같이 되게 해주신다 하는 것이었다면, 마지막 날에는 어, 하나님께서 죄를 어, 깨닫고 애통하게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십 절인데요. 십 절을 제가 한번 또 읽어보면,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보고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명한 말씀이죠. 이 구절이 참 이 스가랴서에서 아주 이렇게 널리 알려진 말씀인데요. 이 말씀이 사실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어, 유다 백성과 온 세상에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일컫는 말입니다. 어, 일 차적으로 여기에 이 애통은 어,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이렇게 애통한다고 했는데, 그를 바, 그 찌른 바 그라는 분은 누구냐면 바로 유, 유다가 그 역사 속에서 따르기를 거부했던 하나님에 대한, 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을 가리킵니다. 그들이 여러 가지 형태로 여호와를 찌르지 않았습니까? 여호와께서, 어, 참 하나님의 그 약속의 땅을 주셨을 때에 그 땅에 들어가서 우상을 숭배하고 죄를 지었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참으로 끊임없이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하는 길을 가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불순종했는데, 그러한 죄에 대해서 일차적으로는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이것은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잘못된 것을 깨닫고 잘못을, 어, 돌이키는 것이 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두, 이 차적으로는 보면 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본다는 것은 방, 장차 있게 될 이 오시어서 십자가를 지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거부하고, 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고, 또, 어, 예수님의 주되심을 거부한 그 일을 회개하게 된다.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날에는 대대적인 죄에 대한 각성과 죄에 대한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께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어, 참 하나님께서 지금도 이렇게 회개와 돌이키는 역사가 이 땅 곳곳에서 또 이 세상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어, 우리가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어, 이런 회개의 역사야말로 하나님의 마지막 때에 주시는, 어, 복이고, 또 동시에 이러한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회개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참 이번 한 주간 우리 가운데 애통함의 역사가 있고 회개의 역사가 있고 또 이를 통해서 온 우리, 어, 부르심의 교회 가운데 진정한, 어, 영적 회복의 역사가 영적인, 어, 은혜 충만의 역사가 온 교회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